현재까지 보다 칠십 퍼센트가량 높은 전염성에 의학 전문가들조차 그 파급력을 예측할 수 없다고 말한 변종 바이러스가 십이월을 기점으로 유럽 전역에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방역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접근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분분한 현 상황에서 일각에서는 이 변종 바이러스가 영국의 백신 접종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이 변종 바이러스의 정체 및 현재의 상황과 더불어 영국 백신 접종에서 변이가 비롯되었다는 음모론과 그 진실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 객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지난 십일월 인도의 한 예언가 소년에 대해 다룬 바 있습니다. 당시 영상에서 그는 정확히 십이월 이십일에 변이된 코어 바이러스가 등장할 것을 예견했었고, 놀랍게도 이는 정말로 현실이 되어 현재도 수많은 이들로부터 성지순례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소름돋는 타이밍에 등장한 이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 일각에서는 영국의 코어 백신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변이의 결과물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으니, 우선 해당 음모론을 접하기에 앞서 현재 변이 바이러스의 상황과 심각성에 대해 미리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변이 바이러스를 비 일일칠으로 지칭하며 세계적인 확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 영국 의료당국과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고, 현재 감염자는 영국 외 덴마크에서 아홉 건, 네덜란드와 호주에서 각각 한 건의 변이 케이스가 보고된 상황으로서 이미 변종 바이러스는 유럽 전역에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이러스는 얼마나 위험한 걸까요? 과학자들이 해당 바이러스에 대해 제기한 가장 큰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첫째는 기존 코어 바이러스보다 전염성이 무려 칠십 퍼센트나 높다는 겁니다. 상당히 빠른 확산 속도뿐만 아니라 재생산 지수 역시 영 점 사 이상 웃도는 상황 속에서 그 심각성은 영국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 과정을 통해 확인이 가능한데요. 당초 변종 바이러스가 처음 발견된 것은 지난 구월 이십일 잉글랜드 남동단의 켄트 지역에서였습니다. 하지만 이로부터 한 달이 갓 지난 십일월 초에 접어들며 잉글랜드 중부인 런던 확진자의 이십팔 퍼센트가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고, 십이월 둘째 주에는 런던 확진자의 육십이 퍼센트가 변이 바이러스에 걸린 것으로 현 시점에서는 이 외에도 확인되지 않는 확진자가 얼마나 존재할지는 미지수인 상황인 건데요. 현재까지 사용하던 코어 바이러스 검사로는 변이 바이러스를 감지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 바이러스가 어디까지 퍼져 있는지 파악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문제점은 변이가 전례 없이 크게 일어난 상황이라는 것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유전자 분석기관인 웰컴 트러스트 생어 연구소 제리 베럿 연구원은 변이 바이러스가 기존의 코어 바이러스로부터 염기서열 스물세 개가 바뀐 상황이며 그중 열일곱 개는 바이러스의 특성에 영향을 미침으로써 세포 내 침투와 번식력이 변화할 것이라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이는 매우 염려스러운 상황이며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세계적 감염병 사태 중 그 어떤 것과도 다르다고 말하며 지금까지 개발한 치료제와 백신이 변이된 바이러스에 효과가 있을지는 어떠한 판단도 할 수 없다고 말했죠. 여기에 미국 스크립스 연구소의 유전학과 책임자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은 현재 개발된 백신이 변이 바이러스에도 효과가 있다는 보도들을 전면 비판하며 사실 지금으로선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 그 누구도 알 수 없으며 앞으로 수주 내 모두가 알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선언했죠. 여기에 스위스 베른 대학의 에마 호드크로프트 유전학 박사는 변이 바이러스의 출처가 현재 밝혀진 곳이 아닌 다른 곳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으며 지역적으로나 세계적으로나 변이 바이러스를 공동 추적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영국을 시작으로 발견된 무시무시한 바이러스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영국의 백신 접종이 만들어낸 변종 바이러스가 아니냐는 음모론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 사실 변종 바이러스는 이번 시기 외에도 이전부터 여러 차례 등장해왔습니다. 제가 일전 올렸던 변종 바이러스 예언가 영상의 경우에 십이월 이십일 변종 바이러스 출현을 예고했었지만 실제로 변종 바이러스가 등장한 건 육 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보도되어 왔었죠. 하지만 이번처럼 명확히 변이된 개체를 형성하여 심각성이 대두된 변이가 일어난 것은 십이월 이십일의 일이었다는 것이고, 이는 영국에서 코바이러스 접종이 시작된 십이월 팔일에서 십이일이 지나 발생한 일로 언뜻 시기적으로 보면 그럴싸한 상황으로 보이지만 여러 포털 사이트를 뒤져본 결과 백신으로 인해 변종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는 상관관계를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아, 추가로 희망적인 얘기 또한 있으니 현재 개발된 백신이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효과가 있다 없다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히 갈리는 양상으로 앞선 얘기와 달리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주장들 또한 존재합니다. 미국 행정부의 백신 개발 프로그램 최고 책임자인 몬세프 슬라위의 경우 씨엔엔 방송을 통해 현재 승인된 백신이 변종 바이러스의 효과가 없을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직접 얘기까지 했었고, 유럽연합 이유 보건 전문가들의 대책회의에서 옌스 슈판 독일 보건부 장관은 우리가 지금까지 아는 것들을 비춰볼 때 변종 바이러스라 한들 백신으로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고로 오늘의 결론 첫째, 변종 바이러스가 영국의 백신에서 출발했다는 것은 현재로선 근거 없는 이야기이다. 하지만 빠른 속도와 통제 불능의 특이성과 더불어 영국의 일부 지역은 높은 수준의 봉쇄 조치에 들어간 만큼 심각한 상황임을 인지해야 한다. 둘째, 개발된 백신이 변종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나뉘나 근거 없는 불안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이는 몇 주간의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알게 될 테니까. 셋째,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하면 병이고 뭐고 안 걸린다. 연말이어도 제발 집에 붙어있자. 마지막으로 십이월 이십일 변종바이러스 예언 적중은 루팡도 진심 소름 돋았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슬리루팡이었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건강하세요.